또 진행되는 서울 브이알 에이알 전시회 팔월 십오일, 십삼일까지, 십오일까지 아, 언택트로 일상을 컨택한다. 굉장히 요즘 민감한 부분이죠. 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예, 컨택, 그래서 언택 굉장히 그 키워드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 세미나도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브이알 에이알 박람회 왔더니 이런 새로운 제품이 소개가 되고 있습니다. 이게 이제 뭐냐, 포스랑 키오스크가 동시에, 아, 한번 좀 소개를 해 주시죠.
네네. 결합되어 있는 제품. 네. 기- 일단은 기존 포스는 이제 윈도우 버전인데, 얘는 이제 안드로이드 포스고요.
네. 네.
네. 이쪽 화면 십오 인치, 뒤에 보시면, 어, 십오 인치 터치 패널로 되어 있어서, 예.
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아니, 왜냐면 이제 우리가 한솥도시락 같은 데 보면 이제 키오스크가 따로 있고, 그죠?
네네. 예, 예.
그 다음에 그 계산하는 데 따로 있고, 그렇게 돼 있는데, 요거는 그냥 아예 붙어 있어서, 아, 그러네.
예, 예. 포스에 붙어 있는 키오스크죠. 예, 일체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예.
따로 이제 운영하시게 되면, 예, 따로도 가능하고요.
어, 이렇게 따로도 가능하고, 예.
따로 운영하시게 되면 따로 이제 관리비라든지 이런 비용이 들어가는데, 얘는 포스 가격으로 같이 쓸 수 있는 제품이에요.
어. 아, 그럼 훨씬 더 저렴하게, 그죠?
그렇죠. 저렴한
그러니까 포스도 되고, 키오스크도 되고, 어.
키오스크도 되고, 네. 그 다음에 저희의 장점이 뭐냐면 저희는 솔루션도 같이 개발하고 있어서 지금 어차피 키오스크 줄 서지, 줄 서서 이제 구매를 하잖아요.
어. 네네. 그렇죠. 네네.
근데 이거 테이블 오더까지 같이 연동이 되고 있습니다.
아, 테이블 오더까지.
예, 예, 테이블 오더까지 같이 연동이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나온 주문 처리, 키오스크에서 나온 주문 처리, 그 다음에 배달앱에서 나온 주문 처리가 다 저희 포스에서, 어, 예, 같이 됩니다.
네. 네. 동시에. 어, 같이. 예.
여기서 주문 처리가.
아, 그럼 요거를 이제, 자, 그럼 큐알코드를 인식을 하면 거기 뜨겠네요. 그죠?
네, 네, 맞습니다.
한번 해보실래요? 네. 아, 여기 아주 색다른 order and, 아, 테이블.
이 큐알코드를 이렇게 카메라, 요즘에 카메라를 이렇게 다 인식하면 다 뜨거든요.
네. 그렇죠. 하고, 하면,
하면 저희 메뉴판 지금 똑같은 저희 오투오 김밥나라라고 해서 매장 뜨고, 매-, 포장이다라고 해서 뜨면은 이렇게 메뉴가 똑같이 뜨게 뜹니다.
아, 그렇지. 포장이다. 어. 아, 그렇구나.
그래서 여기서 원조김밥 담기에서 장바구니에 구매하시면 되는 거고요.
네. 네. 네.
알림톡도 받으실 수 있고요. 그러면 이제 뭐 디아이디라든지 이런 거 안 써도 알림톡, 카카오톡 알림톡으로 오기 때문에 메뉴 수령 알림톡이 이렇게 오고, 그다음에 외국인들 같은 경우에는 여기 메뉴판이 다, 예, 중국어, 영어, 예, 일본어 다 이제, 어, 우리가 메뉴판 세팅할 수가 있고요.
알림톡도. 아, 음. 메뉴판. 아, 그 외국인들도 다 할 수 있네. 네. 네.
영어로 되면 또 영어로 이제 메뉴판 또 나오거든요. 이런 식으로.
네. 아, 아주 상세하게 잘 돼 있네.
네네.
요거를 그, 저기, 상담을 받으려면 누구한테 연락을 하면 네.
어, 저희 오투오 페이먼트로 연락 주시면 되고요. 여기 전화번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여기 열로, 아, 전화하면 그 아무래도 이제 그 프랜차이즈 회사 같은데 이거 많이 좀 알려지면 좋아하겠네요.
예, 예, 네네.
그죠?
그렇죠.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에이알, 브이알 박람회 왔는데 여기 보니까 그 레인보우 로보틱스라는 회사에서 그 에프앤비 쪽으로 새로운 제품이 하나 나왔습니다. 여기 아마 국내 최초라고 그 말씀을 하시는데 잠시 후에 제가 유식한 티비에서 아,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이알, 에이알 박람회 왔더니 여기 칵테일 로봇이 국내 최초로 소개가 되는 건가요?
네. 네, 그렇습니다.
아, 한번 설명을 좀 해주시겠어요? 이거 어떤, 어떤, 지금 아직 시중에는 안 나와 있죠?
지금 곧, 어, 나갈 거고요.
네. 아, 그래요?
네.
네.
어, 팔월 말에, 어, 설치가 두 군데 정도
네, 네. 아, 커피 바리스타 로봇은 사실 많이 있더라고요.
많이 있습니다.
박람회에도 많이 왔는데, 여기 이제 칵테일 로봇은 처음인데, 그럼 얘가 이제 스스로, 어, 이렇게 프로그램에 따라서 칵테일을 만드는 거네요?
예, 그렇습니다.
한번 시연은 안 되나요?
한번 시연 한번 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한번 여기 보시면, 네.
아, 잠깐만, 여기 아, 시연 네, 시연, 시연 한번 해드리고.
네, 네. 자, 주문할, 천천히, 네.
음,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해서 터치하고 또, 네.
예.
뭐 이런 베스트 메뉴고요. 이런 거 선택 있고 에이드에서 랜덤도 가능합니다.
베스트 메뉴 이렇게 해서 할 수 있고, 아, 랜덤도.
랜덤. 또는 내가 원하는 맛을 두 가지를 골라서 섞어 먹을 수도 있고요.
그렇죠.
에이드도 있고요. 따뜻한 차도 세 종류가 있어요.
차도 있고,
어, 에이드를 랜덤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실제 공간도 많이 잡아먹지는 않네요.
아, 네, 맞습니다.
그죠?
아직 주문 연결이 안 돼 있어서요.
네. 네.
주문을 저희 이제 시연을 시작해야 되니까 지금 세팅하고 있습니다.
네. 시연을 좀 하고 있습니다. 여기 해서 팔로 하고, 네, 제빙기 단순하지가 않네요.
제빙기 얼음을 받고요.
그죠? 동작이. 이렇게 해서 자, 어, 음료를, 아까 선택한 음료를, 그죠?
예, 하고, 랜덤으로 선택했기 때문에 로봇이 추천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렇게. 네, 네, 네.
두 가지를.
아, 추천해서, 네. 이게 이제 그 대형 음식점이나 혹은 뭐 이렇게 샵인샵 프랜차이즈 회사 같은 데서도 가능하겠네요. 그죠?
아유, 엄청 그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고요.
네.
손님들에게 좋은 볼거리와 먹거리를 제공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 이게 아주 재밌는 그 공간이 될 것 같아요.
네.
그, 요게 이제 그 구매 비용이나 이런 당, 그 가격대는 어떻게 책정이 돼 있나요?
현재 이 전시장에 출품한 거는 팔천만 원짜리, 어, 시스템으로 구성을 했고요.
네. 팔천만 원, 네, 짜리. 네. 네.
어, 고객이 원하는 만큼 커스터마이징들이 가능한 부분입니다.
팔천, 네, 네. 네. 아, 그렇군요. 요거를 연-, 그 연락하려면 어디로 연락하면 될까요? 문의를 드리려면?
어, 저희가 레인보우 로보틱스라고 하는 회사고요.
레인보우. 네, 레인보우. 네.
다음 손님 좀 모셔야 될 것 같은데요.
어, 저희 쪽 영업팀 쪽에 연락을 해주시면, 어, 성실히 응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네. 네. 그래, 알겠습니다. 아이, 감사합니다. 네. 로봇 메이드 카페 여기, 예, 연락을 연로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인간형 로봇으로 체험이 있었어요. 그때.